그 스포츠가 반영해 주는 건 또 규범과 가치를, 그죠? 어떤 일반적인 문화의, 사회 문화의 규범과 가치를 반영해 주죠. 대부분의 그 세상의 문화권에서는 승리나 성공이라는 것들이 꽤 가치 있게 여겨지는 자질들이죠. 그리고 이거는 serve as는 숙어지. 그래서 그 어떤 굉장히 훌륭한 예시, 실행, 가치 있는, 가치 있게 여겨지는 온 힘을 다하여 승리하는 어떤 철학에 대한, 그죠? 음. 승리 지상주의 뭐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이게 승리 지상주의 철학. 그러니까 모든 힘을 들여서 이기는 거 이런 거니까. 그래서 이러한 어떤 만연한 태도는 자주 초래했다. 자, 그럼 여기는 안 좋은 말들이 쭉 써 있겠죠, 그죠? 좋은 거는 결국은 엘리트라는 단어 보이시죠? 그 성차별이란 뜻이죠. 인종차별도 있고 국가적 국가주의도 있고 어떤 극한의 경쟁심 같은, 그리고 이제 나, 약물 남용도 있을 거고, 예를 들어서 그 수행력을 강화시키는 약들 같은 게 있잖아요. 그 다음에 도박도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수많은 다른 어떤, 여기 이제 이 단어가 좀 어려운 단어인데 아세요? deviant. 많이 본 것 같은데 일탈적인이란다. 그죠? 기억나요? 일탈적인 어떤 행위들을 나타났습니다. 그러나 오 번 그 스포츠 정신은 사실은 그 자체만을 마찬가지로 드러내기도 하죠. 그 협동이라든지 아니면 팀워크 같은 이러한 notion, 개념, 또 페어플레이나 스포츠맨십이나 노력, 그리고 헌신, dedication, 그리고 개인의 어떤 탁월함을 <clears throat> 달성하려는, 달성을 해가는, 그리고 규칙에 대한 복종과 뭐 예를 들어서 억울하게 진 거지만 뭐 심판에, 그죠? 판단에 승복한다든지, 아니면 commitment는 또 뭐라고 해석해야 돼? 이건 그죠? 헌신과 충성, 로열티. 이 모든 것들은 또한 사회에 revered된, 존중받는, 그죠? 음. 가치들이죠. 음.
그래서 어, 여기 that is는 즉이란 뜻이죠. 아, 아닌가? 그건 아, 그건 미안해. 그건 아마도 하고 뒤로 이어지네. 굉장히 주요한 이유이죠. 즉 사람들이 스포츠를 사랑하게 되는 너무나도 많이. 예. 약간 모범적 규범들이 다 들어가 있죠. 가치들이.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꽤 대중화된 부정적인 스포츠 이야기에도 불구하고, 즉 자주 논란을 일으키는 sensationalized한 대중미디어에 의해서, 예를 들어서 뭐 소셜미디어 같은, 훨씬 더 많은 긍정적인 어떤 스포츠 관련된 이야기들도 있다는 거죠. 그것들이 결국은 정당화를 시키는데 도움을 준다. 자, that 이하를, 즉 우리의 그 지원, 좋아하는 팀에 대한 그리고 선수에 대한 지원이 쓰레기 노력은 아니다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다. 입증해주고 있는데 도움을 주고 있다. 이렇게 되네요. 네, 좋은 사람들도 많으니까요. 음.